여러분, 요즘 인스타 많이 하시죠? 저는 진짜 좋아요 머신인데요. 우리 글 올리고 나면 이 좋아요 숫자 조금 신경 쓰이잖아요. 인스타그램에서는 몇 년 전 일부 사람들에게 시범적으로 다솜님 외 여러 명이 좋아합니다처럼 숫자가 뜨지 않는 방식을 도입했었어요. 그런데 이제 이 좋아요 수의 노출 여부를 선택할 수 있도록 하는 기능을 테스트한다고 합니다. 사용자가 인스타그램에 사진이나 동영상 등을 올릴 때 다른 사람의 관심을 끌어야 한다는 압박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래요. 이 기능이 효과가 있으면 페이스북에도 확대할 방침이라고 합니다. 2019년에도 페이스북은 좋아요를 숨기는 기능을 테스트하기도 했었어요. 당시 좋아요, 반응, 비디오 조회수를 숨기곤 했습니다. 그런데 사실 이런 방식 인스타그램과 페이스북에만 적용되는 건 아니에요. 유튜브도 동영상의 싫어요 숫자를 숨기는 실험을 시작하겠다고 밝혔는데요. 유튜브는 크리에이터를 특정 혐오 그룹으로부터 보호하고 잘 지키기 위해서 새 디자인을 테스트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. 인스타와 유튜브의 행보가 어떤 결과를 가져다 줄까요? 한 아이돌 멤버의 뜻밖의 학창 시절이 공개돼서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. 이 화제의 주인공, 보이그룹 베리베리의 멤버 용승 군인데요. 최근 온라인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그가 작성했던 과거의 글이 퍼지면서 놀라움을 안겨주고 있어요. 그 글을 한번 보면요. 제목부터 심상치 않습니다. 영의 역사와 개념 분석이라는 제목으로 시작하고요. 아래에는 숫자 0에 대해서 서론, 본론, 결론, 구성에 맞춰 정리한 내용이 담겨 있어요. 맨 아래에는 참고 문헌까지 기재해뒀는데요. 이 글이 올라온 시기 2013년이에요. 용승군이 2000년생이니까 14살, 중1 때 작성한 글이래요. 과거 과학고 진학을 준비할 만큼 영재였다는 용승군. 이 소식을 접한 네티즌도 깜짝 놀랐는데요. 역대급 과거다. 내 리포트 부끄러워진다. 대학원이 당신을 기다린다. 인재를 K-팝에 뺏겼다는 등의 재치 있는 반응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다재다능한 연예계 뇌생남을 이렇게 또 알아가네요. 여러분, 오늘은 세월호 7주기죠. 오늘 MBC에서도 밤 10시 5분에 세월호 특집 다큐가 방송이 됩니다. 많이 시청해 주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세요. 안녕!